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나루토 사스케 싸움 지분 레알 실화.
안녕하세요. 신입 유튜버 그건막찌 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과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. 썸네일이나 영상 제목을 보셨다시피 드래곤 빌리지 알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일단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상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테디 드래곤입니다. 두 번째는 트로페우스입니다. 세 번째는 데스락입니다. 원래는 여기까지 하려고 했지만 몇 개 더 넣었습니다. 그 다음은 썬더레인 드래곤 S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상품은 약 사에서 오 년 전에 졌던 이벤트용 저고 드래곤 S입니다. 이렇게 이벤트 상품들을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이제 참여 방법입니다. 일. 구독자 전용 이벤트이므로 구독을 하신 분들에게만 상품 증정. 이. 구독을 하셨다면 댓글로 원하는 알을 첫 번째로 적기. 삼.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적기. 기간은 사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오일 피엠 열두 시까지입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outro 나와주세요.